붐빈다, 붐벼.
내게 사랑은 익숙하면.
너 왜 이렇게 재미없어? 지희야, 그 담요 좀. 나 추워.
추워? 너 따뜻하게 입은 것 같은데?
아, 추워, 추워. 네가 제일 따뜻해.
야, 너무 일 인용 텐트 아니야?
아, 여기 다 들어올 수 있어.
누구 몇 명이? 네 명이?
어. 우리 그, 야, 그때 생각해라.
<laughs> 야, 그때 이거보다 훨씬 컸지.
그때 <laughs> 존나 좁았어. 니네만 편하게 잤어.
웃기지 마. 어디 가야 돼? 아, 그래? 나도 나와야 되는데. 있어봐. <laughs> 붐빈다, 붐벼.
콜라, 콜라. 야, 근데 니네 돈 얼마나 남았네?
어. 밖에서 사올까?
그럴까? 가깝잖아. 편의점
어.
집에, 집에 도망간 줄 알았잖아.
치킨 안 왔어?
어.
치킨 왜 안 와, 아직도?
당연히 너한테 전화 왔어야지. 주장이, 씨, 주장, 어디야? 어? 똥이 내렸어? 미니스톱 이쪽으로 걸어오면 돼? 어. 어. 어디 갔다 왔어?
편의점 밖에 편의점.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어. 나중에 먹는 거야.
Hello.
먹방이야, 이거. 이거 아까 운동,
안녕하세요. 대라곤 먹방, 요.
운동이가 지금 카, 카카오 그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나중에.
우리도 카카오 침대?
<laughs> 개소리야.
네?
그거 네 거에 꽂으라고. 아유, 같이 먹읍시다. 아.
언제까지 기다립니까?
짠. 아, 이것도 빼지도 않고.
날 왜 찍어?
아, 너만 찍은 게 아니라 우리 이미 심하게 찍었어.
아,
뭐 사왔어? 열정 치킨 뭐야? 아, 저거 아닌, 아저씨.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닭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를 가위가위보.
닭다리 가위바위보해서 먹자.
그래?
안 내면
안 내면 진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니네 머리 좋다. 나는 안 바뀔 줄 알았는데 통일된다 한 번에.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음, 맛있다.
아, 뒤져.
음.
먹고 싶은 거 말해, 먹자.
음, 맛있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형이 말로.
주장 얼른 먹어.
너무 맛있어.
무슨 과자 맛? 응.
케케.
누구야? 너니? 너야? 아, 나, 나 지금 새똥인가 뭐 떨어진 줄 알았어. 나 그래서 너무 놀라서 지금. 이 정도, 이 정도 툭이면 새똥이거든. 여기서는. 바퀴벌레도 이 정도는 아니야.
이라고?
아유, 너무 웃긴데? 야, 보내봐. 카톡으로 보내. 뭐 할래? 나 그거 듣고 싶어.
기타가 될 수도 있으니까 반주로 해드려도 될 것 같고.
근데 얘 아무거나 다 부를 수 있는 거야? 나 그거, 나, 나 신청곡 할래.
앱으로 해야 돼, 근데.
앱으로 해야 돼?
여기서 어플이 없어서.
아, 앱을 깔아야 돼? 아, 그냥 얘한테 보내면 안 돼? 야, 그냥 은동이한테 보내자.
네.
아래로 찍은 거 아니잖아, 이거.
야, 아파?
각도의 중요성
아니.
너 아프지?
되잖아.
아니, 안 왔어.
야, 이거 각도의 중요성으로 바뀌잖아.
진짜 얼굴 보고 표정 지어.
세상 끔찍하다.
야, 이거 각도의 중요성 된다고, 이거.
대박.
저도 막. <laughs> 파핀, 파핀, 파핀.
같이 못
파핀,
아이고, 그래.
놀겠어.
파핀, 파핀. 파핀.
적응이 안 돼.
야, 진짜 여기 해운대 온 것 같아.
어.
이게 원곡인가? 누가, 누가 원곡인지 모르겠다.
그거 왜 이렇게 재미없어졌냐? 얘, 이, 이 정도였냐?
그러게.
전화 안 받네.
<laughs> 아예 안 봤네.
<laughs> 왜 이렇게 재미없냐? 우리 클럽 하는데? 너 왜 이렇게 재미없어? 빠, 빠,
야, 그럼 너가 합쳐봐.
너가 한번 쳐봐!
아, 보여줘,
어디쯤인데?
한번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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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줘! 아, 상관없지.
헬, 저 헬스춤, 헬스춤, 헬스춤.
헬스춤, 헬스춤. 사람 많아? 사람 많아? 없어 보이는데? 아이, 재미없다.
김구이, 아, 김구이 다 죽었네.
노래 틀어, 노래 틀어.
죽었다, 고야.
불 좀 있어야 될걸?
야, 오늘 필통 샀다. 파스텔 톤. 개 이쁘다.
나 사랑해.
하이요.
야, 이분 티비에 나왔던 그분 아니야?
안녕하세요.
짠. 반갑다.
와, 진짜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초면입니다.
네.
이걸로도 이게 되나?
야, 어, 아, 근데 저 소주로 될 것 같아. 소주로 해야 돼, 소주로 해야 돼.
오! 오! 지렸다.
지렸지? 무드등.
짠!
이런 거 좋아해.
저기 가까이 대고 이렇게 막방 찍어주면 안 돼?
앞에 가서
어, 가까이 가서 막방 찍어주면 안 돼?
우와 이거 있지. 그거 해줘.
좀 렌즈 가, 초점 잡히게 가까이.
근데 분위기 지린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봐요.
나 한번 나오고 싶긴 했어.
야, 꺼졌네. 장난 아니야.
저번 주에 동아리들끼리 갔는데
안녕하세요. 이건 전보 닭다리라고 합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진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 좀 가벼워지면 날라가.
저번에 얘랑 얘 얘랑 셋이서 나왔는데 운동하러.
잠깐 그거 갖고 와봐.
거기선
그냥 그래서 들고 갖고 와.
너, 너 이제, 너, 너 이제 이거 들고 오지 마.
손 많이 가?
아까 그거 보여줘. 클럽, 클럽, 클럽 영상.
뭐, 뭐, 뭐.
그래서 클럽 존나 다녀 요즘에.
안 돼, 안 돼, 솔직히 어떻게 불렀길래 니네가 그걸 못, 못 알아들었어?
어?
뭐를?
수석이 어떻게 불렀길래 그 노래를 못 알아들었어?
오빠야, 나나나.
아, 이렇게 안 불렀어, 너.
아니야 이 새끼야. 이, 이, 이음
이렇게 했으면 내가 알아들었어.
음 달랐겠지?
아니야 이음. 어.
저 줄 맞지? 저
아, 근데 배터리 구 퍼센트 남았다.
너 피로했지?
음, 근데 심했어?
응.
네, 지금은 우리끼리 뚝섬 유원지에 놀러 왔습니다. 우두등과 함께 굉장히 신난 상태고요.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죠.
이거는 저기 이 느낌은 어딘지 알아? 저기 어디야?
어, 씨발. 나 호강제 하는 느낌.
몽키비치.
어?
끊겼어 끊겼어.
몽키비치?
바라바라바라빠. Oh, tonight 널 바래다 주는 길 내내
달달해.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널 생각하지 않는다고 너는 투덜대지. 있잖아, 사랑이 설레임이 내게 사랑은 익숙하면 널 떠올리는 그 시간이 따로 두진 않아.
서울도 별 되게 많다.
아니 진짜 만약에 진짜 순석이 자가지고 순석이 버리고 가도 재밌겠다. <laughs> 혼자 냅두고 혼자 냅두고 가는 거.
잘 잘 것 같아 근데. 코 고는 거 아니야 지금?
코 골고 있어.
너 혼자 한 네 시 돼서 아는 거지. 우리가.
어제 나도 도깨비야 시장 갈 뻔했는데 못 안 갔어.
어우, 불빛이.
아 씨발, 도깨비야 시장만 갔어도 내가 가방 안 잊어버렸는데. 아닌가 보다.
어디서 볼까요?
안 봐요.
오, 세상 귀신같이 나와.
응.
무슨 얘기 할까?
두성아, 네 얼굴 나와?
응. 무슨 얘기 할까?
감동이도 나오니?
강제가 살았습니다.
<laughs> 존나 무서운 얘기. 강제가 살아있습니다.
개쩐다 현진이.
이거는 이거보다 더 작던데 영상에서.
한번 어떻게 더 작냐?
영상에서 이거보다 작던데. 그래, 이거보다 작아. 아니 그러니까 너가 지금 딱 네가 실 네가 실행했을 때 한 번 더 접었어.
맞아, 한 번 더 접은
어, 얘가 하나 더 줬어. 봐봐. 이렇게 했잖아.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했지. 여기서 한 번 더 줘봐. 봐봐.
아, 저 안으로 넣어.
봐봐, 봐봐. 아니, 끝까지 봐요. 이렇게 줘. 신기하지? 어, 개쩔지. 천천히 한번 해보자. 다시 그, 그, 그래, 타, 반, 반원으로 다시 만들어.
반원으로 다시 만들어. 그치? 그러면, 어, 그거 접고. 그렇지. 반원으로 만들어. 여기 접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반대로 해야 돼. 봐봐. 반원으로 갔어. 봐봐. 반원 천천히 할게. 반원으로 했어. 반원으로. 그 다음에 다시 반을, 아, 반을 접는 척 하면서 이 대가리 동그라미 만들어, 위에를. 근데 이쪽으로 넣는 거? 지금? 맞아, 맞아. 대가리 동그라미 만들어. 이렇게? 이쪽으로 넣는다고? 잠깐만, 잠깐만. 얘는, 얘는 이렇게 되네. 이게 되게 어렵다. 봐봐. 봐봐. 반원을, 아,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집을 만들어. 이렇게 가야 하잖아. 이렇게. 집을, 우와, 어, 그래. 그거야, 그거. 거기서, 거기서, 봐봐. 아야,
여기서 중요해. 봐봐. 지금 똑같잖아, 뭐야? 여기서 봐봐, 수성아.
결국 아직도
이걸 내려. 그래서 이 동그라미 만드는 거야.
이것도 같이 산 거야?
윗모서리를 내려서 동그라미 만들어.
Honey, honey, I can see the sun way doing.
근데 이거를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이게 집 모양이야 지금. 그래. 여기서 봐봐. 이게 이게 어려워.
아, 여기서 이제 여기 넣으면 돼.
오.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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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그래, 나 사랑해.
이런 것도 여자 앞에서 바로
십 분 걸려놓고 바로 이렇게 해야 돼.
아, 레알 튀었나 보다.
어, 진짜 튀었어. 눈에 튀었어.
선생님 소감 한 번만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포기란 <laughs> 포기는 배추 셀 때 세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머리는 김치포기 같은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 언젠가 다 이룰 수 있다는 거를 오늘 깨닫게 됐습니다.
네. 와우. 와우 와우.
동영상 네, 제공해주신 이두장님께 감사드리고
네.
같이
옆에서 도와준 이제 박현진 학우 여러분.
네네, 양에게 학우 여러분, 네네.
네. 네, 그 역시 함께 한다면 못하는 게 없다는 것을 네.
역시 역시 혼자서는 해낼 수 없는 일. 네네.
저 혼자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멀리 가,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라는 아프리카 속담 있죠?
네. 네. 네.
아프리카 속담까지 갔습니까?
네.
아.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게 빨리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すごいすごい 감사합니다.
네,